한미일 합참 의장회의 요거 관련한 내용과 지금 한미일 연합훈련이 동시에 계속 진행을 하, 되고 있나 봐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지금 미국이 우리에게 관세 협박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전쟁을 강요하고 있는데요. 이게 너무 노골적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몇 가지 현상을 좀 가지고 왔는데, 첫 번째로 엘브리지 콜비 국방부 정책 차관이 지금 미국이 중국과 전쟁을 하게 되면 일본과 오-, 호주가 어떤 역할을 할지 명확히 해라, 입장을 밝혀라, 이걸 압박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laughs> 진짜. 전쟁을 시작도 안 했는데 입장부터 빨리 밝혀라.
그러니까 전쟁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죠, 이거는.
네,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 같아요, 이거는.
예. 근데 이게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칠월 십이일 보도가 나온 거거든요. 근데 미국 국방부가 몇 달 동안 이 일본, 호주 국방 관계자들을 만나가지고 들들들들들들 볶고 있나 봐요.
음. 너 내 편 할 거야, 네 편 할 거야, 빨리빨리 정해 이거군요.
네, 근데 이제 일본도 호주도 선뜻 입장을 밝히려고 안 하겠죠.
어.
왜 중국과 이렇게 막 척을 져가지고 먼저 이 희생양이 되고 싶어 하겠습니까?
경제 타격이 있을 텐데요, 당연히.
네.
근데 왜 우리한테 물어보지도 않죠?
아, 우리한테는
<laughs> 아, 예리했어. 질문 예리했어. 우리한테 왜 안 물어보는 거죠?
<laughs> 우리한테는 사월 달부터.
아, 우리한테 물어보고
<laughs>
아, 이미
있구나. <laughs> 우리는 동참하기로 누가 합의한 건 아니겠죠?
네, 지금 아주 걱정되는데요.
불안한데?
이게 사월이면은 좀, 네,
사월 달부터면 합의했겠네요. 최상목이나 한덕수가 할 텐데.
음, 아, 그러네요.
내란 공범들이 있을 때여가지고 상당히 불안합니다.
그러네요.
근데 그, 그때 미국의 헤그세스 국방부 장관, 지금 여기는 엘비 국방부 차관이잖아요.
파면되기 전이구나.
우리한테는 국방부 장관이 주도해가지고 도대체 이런 충돌이 발생할 때 한국군의 역할과 기여할 의지가 어떻게 되냐, 그 부분이 무엇이겠느냐, 구체적으로 질의를 계속하고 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아. 음. 미친 것들 아니야, 진짜.
당연히 국방부에서는 우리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이렇게 아니라는 식으로 무마시키려고 했는데 믿을 수가 없죠.
어.
내란 공범들이 지금 장악한 국방부였었는데요.
어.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전쟁에서 어떤 역할을 하라는 주문, 이거를 계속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이제 일본과 호주 국방 당국자들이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 이 압박이 너무 거세가지고 집단적으로 눈살을 찌푸리고 있다, 이렇게 불쾌감을 드러냈어요.
음. 음.
<laughs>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그럼 얼마나 하겠냐는 거예요. 일본과 호주만큼이나 이라도 우리를 존중하지 않는데.
우리는 눈살을 찌푸리는 게 아니라 지금 갖다 바칠 어, 미국 간첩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국방부 내에도 그렇고.
네.
그래서 한미일 합참의장 회의가 너무 이상한 거예요.
네, 맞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 한미일 합참의장 회의를 왜 하지?
그것도 지금 내란 공범으로 수사받아야 되는 김명수가 이 회의를 주재하면서 했다는 게 정말 큰 문제인데요.
그렇죠.
이 미 합참의장이 미군의 서열 일 위라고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굉장히 거침없는 요구를 막 했어요. 이번 합참의장 회의 때 어떤 얘기를 했냐면, 북한과 중국이 어, 전례 없는 군사력 증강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한미일 파트너십에서 결단력을 보여주고 주도적인 태도를 보이면서 언제든 함께 싸우고 함께 승리할 수 있어야 된다.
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북한과 중국을 상대로 싸우자, 같이 싸워서 이겨야 된다. 이런 주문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굉장히 전쟁, 대만 전쟁의 가능성을 언급하고 돌격대로 미, 한국과 일본이 나가라 이 요구를 다시 한번 한 거고요. 이게 그날 같은 날에 한미일 외교장관 회의가 또 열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이 소집을 해가지고 여기에서도 한미일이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에 협력을 해야 되고 앞으로 안보 협력을 확대해야 된다. 이런 또 이제 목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계기마다 살려가지고 계속 전쟁을 강요하고 있는 모양새인 거예요.
아. 음. 그러니까 원래 한미일이 모이면은 북한의 어떤 핵 위협에 대한 대응이 명분이었잖아요. 근데 자연스럽게 어느 순간부터 중국의 위협까지 들어가 있어. 근데 우리는 중국과 전혀 연계가 없고 일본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미국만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미국의 의도, 미국이 전쟁을 하고 싶어서 북한과 중국이라는 이름을 집어넣는데 우리나라랑 일본이 딸려 들어가서 거기서 합의를 하고 있다? 그러면 중국이랑 전쟁하자는 거잖아요.
네, 우리를 전쟁의 도화선으로 밀어넣는 굉장히 위험천만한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거고요.
돌격대로. 음.
뭐 이런 와중에 또 황당한 이야기를 <laughs> 약간 미국의 그 군 장병들이 비유하는 걸 되게 좋아하나 봐요.
음. 음.
대한민국을 항공모함이라고 하더니 이번에 해병대 중령이라고 하는 사람이 튀어나와가지고 대한민국은 <laughs>
음. 무슨 해병대 중령, 중령까지 말을 합니까? <laughs> 도대체 한국에 대해서 중령 따위가 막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러니까 오만 군 관계자들이 튀어나와가지고 한국을 이렇게 해야 된다, 막 중국의 전초 기지로 만들자, 막 난리 법석이에요.
<laughs> 야, 진짜. 진짜 나, 진짜 난리네 난리야.
뭐라고 얘기했냐면 대한민국이 이제 그 미국의 제일 도련선에 이상적인 닻이 되어야 된다.
아, 해병대스럽네. 해병대, 해병대.
아, 그러네요.
어.
비유가 해병대 비유군요.
지금 해병대, 육군, 공군. 공군이면 뭐 또 다른 이름, 다른 비유를 하겠죠. <laughs> 지금 우리나라를 가지고 난리가 났네요, 정말.
네, 한 국가를 항공모함이자 미국의 어떤 방어선을 지키기 위한 닻으로 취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우리의 주권을 우습게 알고 모욕하면 닻으로 우리를 취급할 수 있습니까? 미국을 위해서 바다 깊숙이 처박혀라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네요.
너무 열이 받아요. 근데 이 커그 중령의 기고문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뭐냐면 어, 한반도에 미군을 가두는 협정 규정 문서가 없기 때문에 주한미군의 역할을 확대해야 된다는 거고요. 미국이 이 대만을 방어하는 데 나서게 된다면 한국은 필연적으로 관여를 해야 된다. 그리고 한국 안보에 대한 투자가 대만 안보에 대한 투자고 한국의 안정이 대만 해협의 안정이다. 대만 안보랑 우리 안보를 갑자기 세트로 묶기 시작했어요.
아니 그걸 왜 우리나라한테 책임을 전가해요? 우리나라는 전혀 관계가 없는 문제인데.
우리가 지금 일본이랑 같은 세트로 묶이는 것도 조금 황당한 <laughs> 상황이잖아요.
어.
근데 이제 한국, 일본, 대만이 같은 무슨 운명 공동체처럼 어느 날 갑자기 묶이게 됐다는 겁니다.
음.
우리가 대만이랑 동맹도 아닌데.
네.
이래서 국방 예산 막 늘리라고 하는 거, 거네요.
음. 이런 역할들까지 해, 수행해야 되기 때문에 그럼 우리나라에 정말 항공모함 취급하고 있는 거예요.
네.
군사 보급 창고로 만들고 싶어하는 게 이게 근데 일제시대도 내내 그런 거 아닙니까? 우리가 삼십육 년 식민지 시기를 보내면서 일본이 우리를 보급 병참기지화 마-, 만들면서 경제 뭐 모든 것들이 다 파탄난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걸 그 시대를 다시 재현하자는 거예요 지금.
맞습니다. 그래서 오키나와에서 빼는 미 해병대 병력을 오키나와에서 빠지는 거를 본국으로 어디 옮기지 말고 한국에 다시 투입을 하자는 거예요.
<laughs> 난리가 났네 진짜. 아니 우리나라를 가지고 자기들 마음대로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국방, 우리의 미군을 주둔시킬지 말지를 우리의 안보 계획을 가지고 뭐 논의를 하더라도 해야 되는데 이 지금 무슨 커그 중령 따위가 나와가지고 오키나와에서 빼는 해병대를 여기에 넣는 게 좋다. 왜냐면 미국이 가려고 하는 데랑 막 한반도는 무조건 가깝고 뭐라고 또 얘기를 했냐면 우리가 비용을 막대하게 대고 있고 앞으로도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놓고 호구 취급을 하는 겁니다.
열받네요. 네, 열받네.
네.
이거는 진짜 우리나라가 얼마나 호구로 보였으면은, 물론 윤석열 정권 삼 년은 그럴 수 있는데 그 이전에 민주정부들도 사실 그런 호구 취급을 당해왔다는 겁니다. 그 역사가 반복돼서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중령 따위가 나와서까지 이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 정부가 강력 대응하고 항의 입장을 내야 되는 거예요. 너는 뭔데 와서 지금 이 얘기를 하냐. 이 언급을 왜 하냐. 이걸 항의를 해야지.
맞습니다. 우리도 해병대 중령 정도 나가주셔서 <laughs> 예, 급이 맞게 싸워야 되니까 커그 그 입을 다물라 뭐 이런 거 좀 패.
<laughs> 박정은 대령보다 낮은 사람이에요. <laughs> 네.
<laughs> 네, 참 군인들이 좀 목소리를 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아니 구, 국방부에서도 입장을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노골적인 전쟁 강요 입장, 그다음에 우리의 안보를 대만과 일본과 자연스럽게 연결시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행태들 멈춰야 되고요.
네.
좀 이제 우려가 되는 거는 새 정부가 시작됐지만 아까 말했던 한미일 합참 회의가 의장 회의가 진행된다라든지 동시에 공중훈련을 실시했는데 미국의 전략폭격기를 전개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천만한 군사훈련을 정례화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윤석열이 끌어들어온 자위대가 계속해서 한반도에 새 정부가 들어왔는데도 계속해서 출몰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남북 대화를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정부의 지금 새 정부의 입장은 남북 채널을 계속 다시 복원하고 복구하고 열어가겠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 한미 연합훈련에 참여하지 말아야 됩니다. 공중으로 미국의 전략폭격기가 우리나라에 들어오게끔 허가를 해놓고 북한 바로 앞마당에서 훈련을 진행하면서 남북 간의 관계는 회복해 나가겠습니다라고 얘기하면 그게 진정성 어리게 들리지 않을 거 아닙니까? 이거는 배치되는 그 정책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북한에서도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게 말이 아니라 행동을 보겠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하지 않았습니까? 뭐 미국에 대해서도 이 대한민국에 대해서도. 근데 지금 말과 행동이 배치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뭘 믿을 수밖에 없겠습니까?
행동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고 이게 이재명 정부가 내세우는 평화통일 안보 정책과는 배치되는 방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한미일 연합훈련할 때 북한의 위협에 맞서겠다고 또 공식적으로 언급을 했어요.
네.
이거는 이제 북한을 상대로 하는 훈련이라고 하는 걸 계속 상기를 시켜주는 거죠. 미국의 전략 폭격기가 전개되면서. 그러니까 이게 참 위험천만한 훈련이라는 생각이 들, 들고요. 그래서 북한에서도 이걸 규탄하는 입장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남북관계뿐만이 아니라 동북아 정세를 위태롭게 만드는 이런 미국의 패권을 지키기 위한 군사훈련 더 이상 진행돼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걸 돌아보셔야 돼요. 정부의 입장과 별개로 국방부가 단독으로 이런 위험천만한 짓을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계엄 정국에도 마찬가지죠. 비밀리에 따로 그 명령을 하달받아서 내란을 획책한, 외환을 획책한 부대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부대들은 그 작전을 수행하면서도 이게 무슨 작전인지도 모르는 상태로 수행했다는 거잖아요. 그 무인기를 침투하면서 그 드론사에서 몰랐다는 거잖아. 자기는 이거를 일, 일상적인 그 작전의 일부라고 생각했지. 근데 조금 이상하다. 이렇게까지 한다고? 그래서 좀 반대를 하기도 했다는 거지만 국방부 내에도 내란 외환을 유치했던 자들이 여전히 남아서 남북의 대결을 고조시키고 한반도의 전쟁을 불러일으킬 미국의 지침을 받는 자들이 여전히 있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외환 유치를 벌인 자들을 발본색원하지 않으면 정부의 방향과 기조랑 다르게 단독으로 움직일 가능성도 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뭐 통상 안보 패키지가 관세 문제에서 뭐 계속 언급이 되는데, 그러니까 경제와 안보가 직결되는 측면이 있다라고 보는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북한과 중국, 러시아를 상대로 하는 대규모의 이런 군사 훈련을 진행하고 계속 다양한 횟수로 전략 무기까지 전개하면서 이런 훈련을 하게 되면은 관계가 좋아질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럼 경제적인 활로를 얻는 것도 어려워진다는 거죠. 해수부를 부산으로 이전해도 북한, 러시아와 관계가 개선되지 않으면 북극 항로를 어떻게 개척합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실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도 안보의 측면에서 어, 기존에 윤석열이 해왔던 미국 중심의 편중 외교가 아니라 다극화의 외교를 펼쳐나가야 되는데 그거랑 전면 배치되는 움직임들이 계속되고 있는 게 우려스럽다는 겁니다.
네, 국민들이 이런 문제를 계속 관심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